마태복음 300번째 묵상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6절부터 20절 말씀 봉독합니다. 11 제자가 갈릴리에 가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뵈옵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요한복음을 제외한 공관복음서의 부활 기록은 분량 자체가 적고 매우 간단 명료하게 기록된 것이 특징이에요. 그래서 부활 사건의 위대함과 신비함은 물론이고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 죽음에 관한 기록에 비하면 부활의 이야기는 상대적으로 적은 분량을 차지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특히 마태복음이 그 특징을 잘 보여주는데 다른 복음서의 부활 기록보다도 분량이 작고 이야기도 간단 명료하죠. 아마도 마태를 비롯한 공관복음서의 저자들은 부활 사건의 역사성과 사실성을 논증하기 위해 애쓰거나 혹은 요한복음처럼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의 행보와 그 의미를 세세하게 기록하는 것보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그 자체와 마지막으로 당부하신 말씀에 더 중점을 두고 기록했을 거로 추측을 하죠. 즉, 누구의 이해나 동의를 구하기 위한 목적으로 기록한 게 아니라 일어난 일을 있는 그대로 전달하고 선포하기 위한 의도와 목적이 더 큰 거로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당부하신 이 마지막 말씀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이고 다시 살아나신 이후에도 당신은 여전히 아버지를 경외하는 아들이심을 고백한 것이죠. 그와 동시에 이 모든 은택과 권세가 아버지께서 주신 것임을 겸손히 인정하고 찬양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처럼 되려고 또는 하나님과 견주어 보겠다며 더 나아가 내 위에 아무도 없다 하고 설쳐대는 죄인들과 완전히 다른 이 고결한 태도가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 고백에 매우 선명하면서도 아름답게 드러나죠. 또한 예수께서 아버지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다 하고 선포하신 다음에 당부의 말씀을 이어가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제부터는 스승이나 주인 정도가 아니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당부하고 계심을 피력하기 위해서죠. 즉, 당신이 당부하신 말씀을 제자들이 중요하게 여겨 항상 염두에 둘 뿐만 아니라 반드시 실행에 옮기기를 바라셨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제자들에게 당부하신 여러 명령이 대부분 무엇 무엇 하라 하는 식으로 표현된 것을 주목하십시오. 그 내용이 바로 너희는 가서 제자로 삼아 세례를 베풀고 가르쳐 지키게 하라입니다. 좀 더 간략하게 정리하면 가라, 삼으라, 베풀라, 가르쳐라이죠. 이 당부에 담긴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이 당부들은 제자들의 능동적인 행동을 요구하는 말씀으로서 제자들이 먼저 다른 사람들을 찾아가고 그들에게 세례를 베풀며 가르치기를 당부하신 말씀입니다. 바꿔 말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사랑하고 신뢰하는 사람이라면 예수님의 행적과 그 가르침을 홀로 이해하고 그 은혜를 혼자 받아 누리는 데서 만족할 것이 아니라 믿음이 없는 이웃과 이 타락한 세상을 향해 전하고 나눠야 할 책임과 사명이 있음을 강조하신 것입니다. 한마디로 먼저 행하라 라는 뜻이죠. 그리고 예수께서 친히 본을 보이신 당부의 말씀이 아닙니까? 슬픔과 절망에 사로잡혀 웅크렸던 제자들에게 먼저 찾아가셨을 뿐만 아니라 어리숙하고 못난 자들을 다시금 당신의 제자로 삼으셨고 또다시 가르치신 예수님. 부활신앙이 다른 게 아닙니다. 주께서 당부하신 말씀과 그 본을 따라 사는 것이야말로 부활신앙임을 명심하십시다.